한번 도전해 볼게요. 한 겹에 벽지가 나왔는데도 안쪽에 이렇게 펴있죠. 그리고 여기는 단열 부직포라는 게 돼 있어서 이렇게 말캉말캉하지만 안쪽에도 곰팡이가 둘 다 벌써 펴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안쪽을 도전해 볼게요. 안쪽도 보면 여기 부분에 곰팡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곰팡이가 이렇게 펴 있습니다. 그리고 전혀 뜯어지지 않은 오래전 벽지가 있고요. 그 안에도 곰팡이가 이렇게 숨어 있다는 게 보일 겁니다. 네, 이게 팩트예요.